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국화차가. 네, 굉장히 색깔도 자기 빛깔이 잘 선연하게 잘 나왔고요. 그리고 건조 상태도 굉장히 좋고, 이제 차가 어떻게 우렸을 때 꽃이 어떻게 피는가 이제 기다려 보시면 좀 있으면 보실 수가 있고요.
네. 처음 볼 때보다 엄청 줄었네요. 이게 크기가.
예, 차가 그래도 얘는 차에 비하면 줄은 양이 아니죠.
아,
보통 100분의 10 정도로 줄어요, 차가.
아, 네.
예, 부피가 10분의 1 정도로 주는데 국화는 그래도 많이 모양이 돼 있고요. 얘는 지난번에 정말 하루 종일 고생해서 만든 감국차예요.
음. 네, 예뻤던데 이게.
네, 예쁘고 향이 너무 그때 좋았잖아요.
네, 네,
가을 향을 가득 머금은 차인데 이렇게 완성이 다 됐어요.
볼게요.
네,
일단 차는 너무 많이 넣으시지 마시고요. 한 이 정도? 6, 7개 정도.
네.
네, 6, 7송이 만들어서 우려보겠습니다. 물의 온도는 100도씨예요.
먼저 국화를 넣고,
네, 이렇게 꽃이 피어나는 모습을 이제 한번 잘해보세요.
너무 아름다워요. 여기 아래에서 보시면. 그렇죠? 네, 피어나는 꽃이 되게 아름답네요.
네, 꽃이 활짝 폈네요. 네,
제가 보여드릴게요. 차의 맛과 향이 되게 기대가 됩니다.
네,
근데 일단 이 물과 이 물의 차이가 달라졌죠, 벌써. 이 물은 그냥 물처럼 보이는데 얘는 벌써 반짝반짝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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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입자가 달라져 있죠. 차가 다 우러났습니다. 이렇게 우러났고요.
오늘 잔도 좀 독특한 잔으로 준비하셨네요.
네, 일부러 네, 좀 운치 있게 차를 한 잔 드셔보시라고 합니다. 차 향을 맛보시고요.
예,
네. 날이 많이 선선해졌어요.
네. 국화향이 은은하게 나는데요.
네. 국화 향이 은은하게 나면서 이렇게 입안에 퍼지는 그 향과 또 국화의 그런 특유의 맛,
네, 예,
국화만이 가지고 있는 그 맛이 잘 드러난 것 같습니다. 차가 다른 차에 비해서 강하지도 않으면서 또 부드러우면서, 근데 또 국화의 그 국화는 원래 또 쓴맛이 강해요.
네,
그래서 이게 심장이 좋은 차거든요.
네, 네,
이게 이 쓴맛이. 근데 이 맛이 그대로 다 우러난 것 같아요.
네. 좀 시원한 맛이네요. 따뜻한데도.
예, 다 맛있어서 제가 이렇게 한번 다 마셔봤습니다.
네,
그리고 잠깐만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겨울 감기가 이제 걱정되신 분들은 제가 이렇게 만든 1, 2, 3차 차가 있어요.
네, 네,
이건 유자하고 도라지하고 무가 들어있어요.
네.
이 차를 가지고 이제 블렌딩을 해서 드시면 감기 예방에도 좋고 숙면에도 굉장히 좋아요.
네. 아, 네.
그리고 원래 국화는 숙면에 좋은 차거든요.
네.
예, 숙면에 좋은 차기 때문에 잠깐 여기다 조금 더 넣겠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넣어서 한번 제가
유자 도라지 차인가요?
예, 유자 도라지가 들어서 겨울철 기침이 호흡기가 약하신 분들한테 굉장히 좋은 차예요.
네. 그렇죠. 갑자기 10월인데 지금 한겨울 날씨가 돼가지고.
네, 갑자기 너무 추워져서 당황스럽죠, 지금.
네.
1일 3차라 그래서 하루 건강한 습관 해서 1일 3차를 이렇게 만들어 놨고요.
네.
저의 선엽이란 브랜드로 그대로 만들어 놨어요.
네.
네, 이렇게 만들어서 그냥 이렇게 차만 넣기만 하면 돼요.
네.
네. 그래서 이게 한 봉지에 3리터가 우러나는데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해요.
네.
이것을 한 잔 더 이거 드려볼게요. 티백 하나로 3리터까지 드실 수 있으니까 대단히 좋은 차죠.
네.
이렇게 보면 차가 아주 맛있게 우러나오고 향도 되게 좋아요. 오늘 제가 이 국화차하고 같이 블렌딩을 해서 드시면 좋을 것 같아서 일부러 한번 기획을 해봤어요.
네.
그래서 지금 그 유자의 향이 올라오거든요.
네.
도라지 향과. 한번 맛 한번 보실까요?
네.
네. 아까 국화차만 드실 때하고 맛이 또 다른 느낌 나죠.
예. 네, 또 틀리네요. 유자의 맛도 있고, 도라지 맛도 있고, 이렇게 환절기 때는 좋을 것 같아요, 마시면.
제가 여기는 무차를 일부러 덮금을 좀 해서요.
네. 무요? 네.
네, 소화가 좀 가을이 되면 따뜻하다가 갑자기 찬 음식을 많이 드셨잖아요.
네.
그동안에 여름에.
네. 네.
그래서 위가 많이 경직이 돼 있고, 보통 감기는 위병으로 인해서 감기가 온다고 옛날에 그러거든요.
네.
그래서 위가 많이 이렇게 놀래요. 그러면 소화도 안 되고, 그러면 영양 섭취도 잘 안 되면서 감기가 오는데, 비타민 같은 게 많이 부족하잖아요. 그때 이 환절기 때 이렇게 비타민이 풍부한 유자라든가 도라지, 무, 그리고 우리 또 국화까지 해서 이렇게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무 이렇게 다 잘 덮어져 있어요, 차가.
네. 여기 혹시 현미도 들어가 있나요?
현미는 안 들어가 있습니다.
아, 구수한 맛이 있어가지고 여쭤봤습니다.
네. 네, 도라지 맛이 아주 구수하게 잘 우러나온 감국차를 맛을 보겠습니다.
네. 네.
네. 이렇게 감국을 많이 넣으시지 말고 이렇게 조금만 넣으시면 돼요.
네.
여기서 이제
감국도 꽃이 피겠네요.
네, 감국도 같이 꽃이 피어요.
네.
이렇게.
가을의 전령사 국화 감국이 이렇게 어우러진 차 맛이 또 기대가 됩니다.
네. 네. 감국과 국화차.
조금 전에는 국화차 한번 맛을 보셨는데 이제 감국하고 국화가 어우러진 맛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꽃이 만개했네요.
네, 만개했습니다.
가을에 감국차는 수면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고요.
네.
그다음에 여성들의 또 갱년기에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고, 예전에 불면증이 있는 분들은 감국이라든가 국화를 줄기를 베서 베개 속에다 넣어서 수면 유제대로 이렇게 이용을 했어요.
네. 네. 아, 네. 네.
한약재로도 이용을 했고요. 그리고 아토피가 있는 분들은 또 감국이나 이렇게 국화 줄기를 채취해서 건조시켜서 끓는 물에다가 우려서 아이를 입욕을 시키면 또 아토피에도 굉장히 도움이 돼요.
네. 아, 아토피에도 좋은 거네요, 감국이.
예. 네네. 국화가 좋습니다. 국화 감국이 이렇게 해서 제가 한번 따라 볼게요. 맛 한번 보겠습니다. 감국이 향기가 굉장히 진하죠.
네, 더 진하네요. 일반 국화보다 감국이 조금밖에 안 넣는데도, 예, 맛도 진하고, 향도 좀 강한 것 같습니다.
네. 굉장히 진하죠. 네. 네. 그래서 드시면 아주 진한 향과 맛이 우러나.
네,
네. 이 드시고 건강 잘 챙기십시오. 환절기 건강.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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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